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이 두 모형이 가장 극단적인 모형. 그렇지만 현실적으로 정책 결정이 이루어지는 그 실상을 보면 주로 정치적인 타협이나 협상이나 이런 게 많이 생기잖아요. 이거는 분석하고 계산해서 가장 타당한, 경제적으로 타당한 대안을 선택하는 것이고, 요거는 그게 아니라 타협과 협상과 동의 뭐 요런 거를 통해서 이제 조율이 돼요. 큰 폭의 변화가 생길 수가 없는 거예요. 기득권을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두 극단의 모형을 합친 게 혼합주사 모형이에요. Mixed scanning model. 혼합해서 절충 뭐 쏘았다. Mixed scanning, 혼합 투사, 혼합 주사. 정책을 근본적인 뿌리에 해당하는 근본적인 결정하고, 그다음에 가지에 해당하는 지엽적인, 세부적인 결정으로 나눠서 근본적인 결정은 합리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지엽적인 거는 가지치기 하듯이 조금씩만 바꿔나가는 점증주의를 쓰는 거죠. 두 모형을 절충을 시킨 거예요. 자, 그게 혼합주사 모형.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정책과학이 완성될 무렵인 칠십 년대 초에 두로란 학자가 주장한 모형이 바로 최적 모형입니다. 정책이 최적의 수준까지 올라가려면 이 합리성, 요런 합리성만, 요것도 무시할 수는 없지만 요런 합리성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죠. 자, 이런 합리성에다가 이런 합리성을 뛰어넘는 초합리성, 초합리성, 직관, 통찰력, 특히 선례가 없는 그런 비정형적인 그런 결정은 합리성을 뛰어넘는 이런 걸 발휘해야만이 정책이 최적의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다. 정책이 최적의 성과를 내려면 반드시 초합리성을 고려해야 된다. 함께 고려해야 된다. 그래서 이 전통적인 합리 모형에다가 초합리라는 개념을 가미시킨 게 바로 두로의 최적 모형. 이건 에찌오니, 에찌오니, 이거는 린드블럼, 사이먼, 이거는 정통 경제학자들, 이런 식으로 한만, 점혼체. 그러니까 이 모든 모형이 보면 다 자기들의 모형이 합리적이라고 주장을 해요. 합리적이다. 근데 그 합리성의 내용이 서로 다 다른 거예요. 이게 가장 기본적인 극단적인 모형이고, 요거 절충시킨 모형이기 때문에 결국은 요 세 가지가 가장 우리 정책결정 개인 차원의 모형에서는 대표적인 모형이에요. 이 세 가지가. 근데 요걸 이제 집단 차원으로 확대 발전시킨 모형이 이제 몇 가지가 또 있었죠. 자, 그게 뭐냐면 우리 그 공공선택 이론 같은 경우도 일장에서 공부했던 공공선택 이론 같은 경우도 결국 합리 모형의 변형입니다. 인간은 전부 다 합리적이고 이기적인 경제 주체들이다. 그게 다 모여져서 사회 총효용의 극대화가 된다 라고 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합리 모형의 바탕을 둔 거예요. 공공선택 모형. 자, 그 다음에 앨리슨의 모형 일, 이, 삼가 있는데요. 앨리슨의 모형 일, 이, 삼. 자, 모형 일은 합리 모형의 변형이고, 모형 이는 만족 모형이 변형된 거고, 모형 삼는 개인 차원의 점증, 정치적인, 이건 굉장히 정치적인 모형입니다. 정치적인 협상이나 타협이나 이런 걸 중시하기 때문에 그런 모형이 확대된 게 앨리슨의 모형 삼이에요.
어떤 승진시험 준비하는 나이 많으신 분이 저한테 옛날에 공직생활 할 때 질문하면서 <clears throat> 선생님 아리송 모형이 뭡니까? 했던 적이 있어요. 아리송. 이 아리송, 앨리슨, 이게 모형 세 개가 이런 식으로 연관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 해당하는 게 회사 모형 같은 거, 사이버네틱스 모형 같은 거, 요것도 모형 이 계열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쓰레기통 모형 같은 경우는 앨리슨의 모형 삼하고 좀 연관된 모형. 그러니까 요런 모형도 요즘 시험에 많이 나오거든요. 옛날에는 요, 요런 모형이 많이 나왔는데 요즘은 뭐 요건 이미 일장에서 우리 중요하다고 했고, 요것도 엄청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사이버네틱스 요것도 요즘 꽤 많이 나와요. 쓰레기통 뭐 예나 지금이나 꾸준히 엄청나게 나오는 문제예요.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이 세 가지 모형의 특성을 약간 좀 우리가 조금만 더 확대시켜 보면 이 정책 결정 상황이, 상황이 이 모형은 확실하다고 가정하는 거예요. 모든 변수를 통제하고 전부 예측해서 불확실성을 전부 극복할 수 있는 아주 확실한 상황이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가정을 하고, 요거는 그렇지 못하다고 보는 거예요. 모든 게 불확실하다. 예측이 불가능하고 이제 분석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인간의 능력이 그래서는요, 전지전능하다고 보는 거예요. 요건 그렇지 않다고 보는 거예요. 그다음에 특히 여기서는요, 목표 수단 분석이라는 말이 목표 수단 분석, Goals, Means, Analysis, 목수 분석, Goals, Means, Analysis, 목표 수단 분석, 목표, 이거는 이 합리 모형은 목표가 중요하고 목표는 딱 정해져 있고 합의가 돼 있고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의사결정자는 수단만 찾아야 돼요. 그래서 목표하고 수단을 이렇게 구분해서 분석을 해요. 이걸 목표 수단 분석이라고 해요. 목표 수단 분석. 그 말 뜻은 안 나옵니다. 그 말 뜻은 안 나오는데 합리 모형은 목표 수단 분석을 하고 점증주의는 하지 않는다. 이제 이 말은 많이 나오죠, 시험에. 이백사십팔 쪽 맨 아래 로만 이의 삼 번 합리 모형의 특성을 한번 볼게요. 목표 수단 분석이란 말이 있어요. 이 말은 가치나 목표가 이미 합의가 돼서 딱 정해져 있고 명확하게 항상 사실이나 수단만 의사결정자는 이제 찾아야 돼요. 그래서 목표하고 수단은 딱 구분해서 분석을 합니다. 이 말은 목표가 늘 우선이고 목표는 정해져 있는 것이고 손댈 수 없는 것이고, 두 번째 줄에 소요의 것이다 이 말이요. 소정에 부여된 것이다 이런 뜻이에요. 부여된 소정의 것이다. 이 말은 딱 이미 합의가 돼 있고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의사결정자는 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수단만 찾아야 돼요. 이 말은 목표는 바꿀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목표가 늘 우선이고 수단이 거기에 기여해야 돼요. 그게 합리성이잖아요. 합리성. 우리 합리성이라는 게 항상 수단은 목표에 적합해야 되잖아요. 목표는 손댈 수가 없는 거잖아요.
자, 그런 반면, 그러니까 목표 수단 간의 엄격한 우선순위를 형성하고 항상 목표가 우선이라는 뜻인데요. 점증주의는 그게 아니에요. 목표가 꼭 정해진 게 아니고 목표가 늘 중요한 것도 아니에요. 자기가 갖고 있는 현실적인 수단에 비추어서 도저히 이 목표는 달성이 뭐 어렵겠다 싶으면 목표도 타협을 해서 조절을 합니다. 수정도 합니다. 항상 목표가 우위에 있는 게 아니에요. 목표하고 수단이 구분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수단 찾다가 목표를 바꾸기도 하고 목표가 또 뭐 하다가 수단을 바꾸기도 하고 수단과 목표 간의 상호 조절이 이루어져요. 상호 조절. 이 말은 목표 수단 분석을 안 한다는 뜻이에요. 이백오십일 쪽 로마 사 번의 이 번 점증 모형의 특성. 거기에 괄호 이 번 목표 수단 분석을 하지 않는다 이 말이요. 이 말.